네.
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laughs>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링오브엘리시움 링오엘 무료 스팀 게임이고 갓게임 총게임이죠. 자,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컨텐츠는요, 바로 링오엘에서 이 총기 중에 하나, 바로 샷건 체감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샷건의 종류 먼저 알고 가야겠죠. 자, 샷건은요, 자, 이 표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세 종류가 있습니다. 이 링오엘은. 자, 총소리도 나오는데, 자, 전쟁통입니다, 여러분들. 자, Origin 12, 그리고 레밍턴 870, 시토리까지 있어요. 아예 시토리까지 있습니다. 자, 오리진은요, 일단 데미지가 100%, 한 방 맞으면 죽을 수 있네요. 사거리 10%, 안정성 77%, 발사속도 22%, 무게 200, 탄창 크기 5, 대탄 장착 10, 탄약의 종류는 12게이지. 네. 총구 부착물 앞에 주둥아리 붙일 수 있고요. 손잡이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탄창 붙일 수 있습니다. 개머리판 조준경 800 안됩니다. 자, 870 레밍턴 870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미지가 100이라서 잘 맞으면 죽을 수 있어요. 사거리 8%. 네, 그러니까 단거리란 거죠. 근접에서 최강이라는 거. 안정성 77%. 안정성이 좀 좋아요. 저 조준만 잘하면 돼. 발사속도 6%. 아주 느리네요. 무게 200, 탄창 크기 5. 아, 그리고 대탄 장착 안 되고요. 아, 예, 12게이지를 쓰고 똑같이 앞에 주둥아리 총구 부착물 가능하고 나머지 손잡이, 탄창, 개머리판, 조준경 8배율 안 됩니다. 아, 조준경까지는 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의 샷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토리 총은요, 데미지 똑같이 100%입니다. 네, 사거리 8%, 안정성 86%, 안정성이 또 있네요. 발사 속도가 28%, 땅땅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쏠 수 있네요. 이 샷건 중엔 제일 빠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게 200, 탄창 크기 2, 대탄 장착 N, 그리고 12게이지 쓰고 총구 부착물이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손잡이나 탄창, 개머리판, 조준경 8배가 안됩니다. 자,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샷건 오리진의 데미지는요, 머리 때렸을 때 33 달고요. 1렙 헬멧 때렸을 때 20, 2렙 헬멧 때렸을 때 15, 몸통 때렸을 때 22, 1렙 갑바 때렸을 때 14, 2렙 갑바는 아, 네, 아직 없네요. 8달 때렸을 때 11, 이렇게밖에 안 다네요. 네. 레밍턴 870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때렸을 때 38, 1렙 헬멧 칠 때 23, 2렙 헬멧 칠 때 17, 아, 그리고 몸통 때렸을 때 25, 1렙 갑바 할 때 15, 2렙 갑바 12, 8다리 13. 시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때렸을 때 38, 제일 이 둘이 데미지는 좋네요. 네, 1렙 헬멧이었을 때 23, 2렙 헬멧이었을 때 17, 몸통이었을 때 25, 1렙 갑바 있을 때 15, 2렙 갑바일 때 12, 8다리 13입니다.
엠마, 엠마.
아, 이 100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그건 또 아니네요. 자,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서 한번 샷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살아야 되는데, 잠시만요. 이 앞에 총소리가 많이 나가지고, 네. 자, 제가 지금 풀 파츠로 착용을 한 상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리진 보도록 할게요. 오리진은 따로 뭐 연속 사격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이렇게 좀 빠른 편에 풀 파츠였을 때에 빠른 편으로 사격이 되네요. 자, 그렇다면은 레밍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밍턴. 자, 레밍턴은요 어떤지 한번 볼게요. 빠르게 눌러볼게요. 아, 뭐야. 아, 지금 장전하면서 쏘네요. 대신 레밍턴은 데미지가 가장 좋죠. 이 세 개 중에. 아니, 두 개가 가장 좋아요. 시토리랑. 자, 그렇다면은 시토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구 앞에 주둥아리 껴주고 쏘면은 요런 느낌이네요. 두 발씩. 네, 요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잘만 쏘면은 킬을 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게임에서 실전에서 한번 제가 킬을 한번 해볼까요? 자, 근접 무기 최강자인 이 샷건 과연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다 전체적으로 네, 장전은 해놓은 상태고요. 이건 10발까지 쏠 수 있네요, 이게. 야, 이 데미지는 상당히 위력이 짱이죠? 사거리는 좀 아쉽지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차 타고 한번 가볼게요. 차 타고 어디를 갈 거냐면 좀 가까운 데 가서, 네. 아무도 없나요? 다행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그냥 절반쯤
달리는 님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가져서 내리는 게 나을.
오케이. 오케이. 일로 가야 되죠? 1분? 아, 충분해, 충분.
아, 위로.
자, 이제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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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진짜. 자, 명장님 60초 후에 생방이에요? 예? <laughs> 이거랑 똑같아. <laughs> 아, 자, 일단 가까운 데에 왔는데요. 네, in 했습니다. 코스 in. 그래서 좀 가까운 데에 있는 적을 발견하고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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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자, 여기서 봅시다. 아유, 아이. 좋아.
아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몸 옆으로 약간만.
자, 오게끔 기다려야 됩니다. 오게끔. 아!
아유,
네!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씨. <laughs>
또 다시 구해야 되네.
아니, 아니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 어차피 이렇게 실전에서 쓸 수도 있었지만 그 전에 포인트는 연사속도, 체감의 연사속도 요런 게 중요한 거고, 아, 그리고 이제 얼마나 멀리 나가나, 얼마나 빨리 장전되나, 요것이 포인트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자, 명장의 링오엘, 아무도 하지 않았던 명장이 최초로 리뷰하는 총기 리뷰 샷건 편이었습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